오 대 독자, 아주 대박이네요. 몰랐습니다. 그것도 오빠한테 직접 들은 게 아니라 오빠 지인들과의 만남, 그러니까 남자들만 제외하고 기혼 여자들과의 수다 속에서 알게 된 사실이네요. 결혼 준비 과정 이야기하다가 잠시만 귀를 막아줬음 한다고 하대요. 그런데 당연히 오빠 이야기일 것 같아서 한쪽 귀로 들었던 거죠. 오 대 독자라고. 헐, 갑자기 그 이야기를 듣는데 상견례고 결혼이고 다시 생각해볼 정도로 부담이 확 오던데요. 저희 집에 인사까지 했습니다. 결혼할 사람이라고. 저희 집 확실하지도 않게 사람은 좋다. 그러나 이런 분위기입니다. 오빠와의 학력 차이도 그렇고 오빠 집의 환경 그리고 직업 맘에 들지 않다고 하십니다. 저희 세대와 달리 학벌에 대해 민감하지 않은 부모님조차 제가 좀 개인적으로 따지면 따졌죠. 오빠 만나기 전까진 나랑 동급, 나보다 잘난 사람 원했는데 인연이 이렇게 되다 보니 여기까지 온 거죠. 오빠는 전졸이고 누나둘의 막내. 그러나 아들이 한 명이니 장남. 부모님 연로하셔서 두 분 다 수입 없음. 혼자 카인테리어 사업. 저한테 기대를 많이 하고 장녀이다 보니 없는 집에 보내기 싫어하시죠. 딸 가진 부모 마음에 당연히 그렇다는 걸 알고 있고 저도 잘 살 거라고 했긴 했는데요. 막상 몰랐던 부분을 알게 되니깐 두려워요. 전 대학원 휴학대학원이야 요즘 개나 소나 가니깐 메리트는 없다고 하심 할 말 없고요. 여동생들 있는 장녀, 부모님 두 분 경제적 활동, 비건설 재직, 그냥 아들이 아니라 오 대 독자라는 상황이 이사를 아들 무조건 출산해야 될 거고요. 부모님도 제가 모셔야 될 거고요. 제사 일 년에 명절 포함 팔 번 있는 거 육 번으로 줄이고 저 시집 오면 더 줄인다고 하는데요. 그것도 모르죠. 맞벌이 하면서 시댁 제사 지내고 하는 거, 아으. 지금 생각만 해도 머리 아프네요. 오빠 부모님들 일 안 하시는 분이라 분명 회사 일로 늦거나 준비 못할 상황이면 누나들 언성의 시부모님 잔소리, 신랑 될 사람 성화가 안 봐도 비디오인데 오빠한테 결혼 전 물어보니 자기는 그 부분은 커버해줄 수가 없다네요. 그래요. 오빠는 자기 사업하니깐 일찍 접고 제사 지낸다고 집에 들어가면 되는데요. 저는 조직 생활하는데 여자라고 기혼자라고 자르려고 눈에 불을 켜고 있을 사회생활인데 제사 때문에 일찍 가봐야 된다. 그게 통하나요? 한두 번이야 눈치 보여도 무시하면 되는데. 흑, 그래서 여자 사회경제활동에 단절이 생기는 건데. 임신, 출산휴가, 육아휴직. 휴, 저요. 아들만 자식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시댁, 왜 며느리만 모셔야 되는 건지. 사위도 모셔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제 부모님도 내가 못 모시는데 아들이라는 이유로, 며느리라는 이유로 시부모 모시는 게 싫습니다. 아이 놓으면 분명 자기 엄마는 나이가 많으셔서 아이 못 키운다 그럴 거고 맞벌이 오빠가 원하거든요. 그럼 자연히 저희 어머니 쪽으로 넘어올 건데. 그런데 우리 엄마도 편히 있어야죠. 결국 결혼이라는 게 뭔지 여자만 손해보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오빠와 지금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견해차가 있어요. 가치관이 이렇게 다른 건지. 밑에 글들 보니 남자들 대체로 백화점 연애 때야 분위기 맞춰서 여친들 따라가고 한다고 하던데요. 오빠도 그래요. 전 집이랑 백화점이 가까이 있어서 일주일에 사에서 오 번 갈 때도 있고요. 백화점 간다고 해서 쇼핑만 하지 사는 거 없습니다. 필요한 것만 사고요. 근데 오빠는 보통 여자들이 백화점 한 달에 일에서 이 번 갈고 저는 백화점 중독이라네요. 자기 엄마와 누나는 안 그렇다고. 참나, 자라온 환경이 다른데 어쩌라는 건지. 구청에서 결혼하자는 오빠와 일반 웨딩홀에서 하자고 하는 저, 제주도로 신혼여행 가자는 오빠와 해외로 가자는 저, 원래 결혼할 때 이리저리 많은 상황으로 싸운다고 하지만 벌써부터 이러니 정말 예물, 혼수, 예단 오고 가고 할 땐 휴, 정말 한숨만 나오네요. 은근히 저도 바라고 있고요. 여자라면 결혼에 대한 환상이 있을 건데요. 오빠 집에선 결혼할 때 부모님 지원이 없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오빠가 많이 모아놓은 상태도 아니고요. 오빠 어머니랑 누나가 매매가 싸게 나왔다고 해서 알아본 집을 알게 된 순간 화들짝 놀랐네요. 집 평면 구조와 외관을 떠나서 그것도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오빠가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있는 집이랑도 가깝고요. 바로 큰 누나 집 아래였습니다. 다 해서 오 분, 십 분 정도의 거리. 어이가 없어서 아닌 말로 내가 시댁 불편하듯이 오빠도 친정 불편할 거 아닌가요? 중간 지점으로 거주지 알아보자고 했는데 뭐 하자는 시츄에이션인지 대판 싸웠죠.
모릅니다. 이것도 저희 집에서 알면 당연히 한 소리 하시겠죠. 당최 뭐가 아쉬워서 이 결혼하냐고 할 듯. 이렇게 실망시키면서까지 하기 싫지만 오빠는 좋습니다. 저희 부모님, 특히 아버지는 감당할 자신 있으면 결혼해라고 하십니다. 요새 제 얼굴 보는 게 힘이 쫙 빠진다고 하시네요. 그러면서 시시콜콜 힘든 거 결혼해서 친정에 와서 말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럼 제가 힘든 거 오빠한테만 말하게 되는 건데 커버가 될지 그것도 의문이고요. 오 대 독자라는 거 말 안 한 것도 솔직히 기분 나쁘고요. 저희 집에는 아직 말 안 했습니다. 이것까지 알면 어머니가 싫어하실 것 같네요. 결혼하면 그 상황 벌어지면 어차피 결혼했는데 우짤 거냐 이런 신보인지 의문스럽고요. 지금 우선에는 말해봤자 역효과 나니까 가만히 있었던 거겠죠. 완전 제가 제 발로 제 인생 힘들게 만들어 가는 건가요? 제가 이렇게 오빠에 대해 안 좋게 말해서 그렇지 사람 자체는 좋습니다. 그러니깐 결혼 생각했고요. 그런데 점점 알아갈수록 예전에 안 보이던 안 좋은 것들만 보여서 지금 갈팡질팡입니다. 부유하게 자랐던 제가 형편 어려운 시댁을 일으켜야 되는 상황인 것 같고요. 제가 다 감당할 자신이 점점 없어집니다. 바라는 거 많고 욕심 많은 제가 제 주위 사람들과 비교 안 할 리 없고요. 남들 있다고 다 가질 수는 없지만 비슷하게는 살려고 하는데 오빠랑은 될지 어찌 마음을 먹어야 결혼까지 골인이 가능할까요? 정말 제 마음을 다잡는 중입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 알아가는 과정도 싫고요. 너무나 이젠 그 사람한테 익숙해진 거죠. 저의 습관 표정만 봐도 알고 풀어주는 오빠와 헤어지는 거 싫습니다. 이것도 결혼 전이라 그런 건가요? 속이 너무나 시끄럽네요. 오빠 부모님에 대해 섭한 감정 이야기하고 결혼하면 말 달라질 거 아니냐? 달리 시댁이겠냐? 이럼 오빤 자기 부모님이랑 누나들 그럴 사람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참나, 그럼 대한민국 며느리들 다 그런 시댁 알고 간 것도 아니고 물론 좋으신 분도 계시겠죠.
댓글 똑똑한 아가씨가 왜 그럴까? 니마, 아, 바로 요 대목에서 누나들 언성의 시부모님 잔소리. 신랑 될 사람 성화가 안 봐도 비디오인데 오빠한테 결혼 전 물어보니 자기는 그 부분은 커버해 줄 수가 없다네요.
그래요. 오빠는 자기 사업하니깐 일찍 접고 제사 지낸다고 집에 들어가면 되는데요. 그냥 스크롤 내렸다가 마음 좀 진정시켰음. 니마는 대기업 다니니깐 그쪽 바닥 알 거 아냐. 출산휴가 한 번 쓰고 곧바로 애 또 임신해서 낳고 또 출산휴가 쓰고 여자는 회사에서 나간다. 이 기간 끝나고 회사 다니면 회사의 눈칫밥이 얼마인데 시댁 눈칫밥까지 먹으려고 해? 글 보니깐 문화적 차이도 큰데 결혼하고 백화점 한 번이라도 갈라치고 커피라도 한 번 마실라치고 외식 한 번 하려면 시댁에서 아주 난리 난리 나겠구만. 남편도 그 생각 동의하니깐 커버해주지도 않을 거고. 뭐 이제부터 슬슬 정 떨어져서 시간 더 지나면 정 더 떨어질 것 같은데 시간 더 보내지 말고 빨리 정신 차려요. 님같이 똑똑하고 능력 있는 아가씨가 왜 시댁으로부터 커버도 못 받고 시댁 건사해야 하는 시집 가는데 지금 부모님 속이 말이 아니겠구만. 댓글이 자기는 그 부분 컨트롤 못 해준다는 소리 듣고도 미련이 남은 글쓴이 멍청합니다. 글쓴이 지금 스스로 똥물에 뛰어들려고 하네요. 댓글 삼. 누나 셋인 삼 대 독자님이랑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하면서 저희 신랑이 그러더군요. 딸 셋 시집 보낸 울엄마가 그럴 줄 진짜 몰랐다. 시댁과의 문화적 차이 당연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자신은 커버해줄 수 없다고 하는 남편 믿고 살 수 있나요? 저희 시부모님 완전 천사표이십니다. 하지만 그래도 울 신랑이 알게 모르게 커버해주는 부분 진짜 많습니다. 신혼집 구할 때 시댁에서 먼 데로 구해줬습니다. 근처 살면 제가 힘들다고요. 저 직장 안 다닙니다. 그래도 제사날 전날이나 아님 당일 아침부터 가면 시부모님 왜 이렇게 일찍 왔냐고 하시고 전이며 튀김이며 미리 다 해두시는 분들입니다. 시집 오고 제사도 줄여주셨습니다. 그래도 하루 종일 손에 물 마를 날 없습니다. 시댁 갔다 오면 맨날 몸살 났습니다. 몸 약한 며느리 들어왔다 하실까봐 아프다는 소리 못합니다. 그래도 남편이 저 안쓰러워해주고 최대한 배려해줘서 삽니다. 시댁 근처에 맨날 이사오라고 하시는데 집 전세값 일억 보태주시겠다고 하는데 저 안 갑니다. 저희 신랑은 제 의견 존중해줍니다. 어른들 진짜 좋으시지만 근처에 살다 흉엄을 다 보이고 살면 고운정보다 미운정 들까봐서 겁납니다. 저 임신 중인데 임신하기까지 임신하고 나서 맨 처음 든 생각은 아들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전 진짜 딸 키우고 싶지만 처음에 아들 아니면 임신할 때마다 심장 떨릴 것 같아서요. 삼 대 독자만 해도 그렇습니다. 오 대 독자예요? 허, 벌초하러 갈 때마다 뼈골 빠지는 신랑 보면 가슴 아픕니다. 아들 낳으면 산소 몇 끼를 관리해야 할까 섬뜩합니다. 저는 결혼 정말 잘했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남편이랑 말 통해서 적당히 배려해주는 스타일이고 친정에도 정말 잘합니다. 추우면 춥다고 더우면 덥다고 친정 부모님이며 처남처제 전화안부 챙겨줍니다. 친정가도 일주일이고 열흘이고 맘대로 있다 오라는 사람입니다. 시부모님 시누이 세 분 다들 좋으신 분들이고 다들 경제적으로 안정되어 있으십니다. 그래도 가끔 결혼은 여자한테 불리한 제도라는 생각이 들 때 있습니다. 며느리라는 자리는 시댁 식구들 중에서도 제일 아래라는 생각 들고요. 다른 건 몰라도 예비 신랑이 절대적으로 부인편 대줄 수 없다면 그 결혼 무조건 축하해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댓글 오 대 독자의 누나 둘의 경제력 없는 시댁 부모님이 문제가 아니라 그런 상황을 커버해줄 수 없다고 하는 남자친구가 문제입니다. 잘 생각해보세요. 모든 사람 다 내 편 아니라도 내 남편만 내 편이면 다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내 편이 아니라면 혼자예요, 혼자. 댓글 육. 부모님이 반대하는 결혼에서 말썽 없이 사는 집 잘 없더이다. 결혼 전부터 시집과의 문제를 우리가 같이 풀어가자가 아니라 그건 내가 어쩔 수 없는 문제다라고 잘라서 말하는 남자. 살아가면서 얼마나 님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을지. 비슷한 환경의 사람에게 시집가라는 말은 굳이 경제적인 부분을 말하는 게 아니라 살아온 가치관이 다른 사람은 서로의 생각을 이해하기 힘들기 때문이죠. 내가 왜 힘든지, 아픈지, 슬픈지, 행복한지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과 평생을 살아갈 자신이 있으신지. 결혼은 중대사이니 남자분과 많이 이야기 나눠보시고 주위의 조언도 많이 들어보시고 결정하세요. 댓글 칠. 제발 치우세요. 제발 자식을 내 맘대로 낳을 수가 있나요? 백 퍼센트 아들 낳을 때까지 보고일 듯. 능력도 없으면서 말이죠. 전 오 대 독자는 아니지만 이 대 독자 정도 될라나. 님과 비슷하고요. 부모님 그리 반대하셨는데 결국 했습니다.
지금 결혼 십 년 차인데 아직 셋방 살아요. 남편 직장 소기업이고요. 그나마 제가 대기업 다녀서 그나마 먹고 사네요. 부모님 경제 능력 없으니 그것까지 책임져야 하고 딸아이 하나 있는데 아들 아들 합니다. 절대 안 낳지요. 정말 다시 돌아간다면 절대 결혼 안 합니다. 결사 반대입니다. 제발 하시지 마시길. 답 나와 있네요 뭐. 저 같은 과오를 범하지. 댓글 팔. 그 남자랑 결혼하면 님 얼굴 완전 못난이던가. 어디 모자란 거 인증하는 셈입니다. 나온 남자가 없어서 좋은 사람이라고 자기 합리화하지 마세요. 제삼자가 볼 땐 하나도 안 좋습니다. 아이고, 님아, 남자 여자를 떠나서 사람 보는 눈을 기르시고 철 좀 드세요. 어른들 말 틀린 거 하나도 없어요. 결혼하면 님 바보. 댓글 구. 글쓴님이 그냥 정이 좀 들어있어서 좋은 사람이라 생각하고 합리화하시려는데요. 누가 봐도 절대 좋은 사람 아닙니다. 무조건적으로 여자 편 들어줘도 부족한 시댁에 지금 팔이 안으로 굽어있는 게 훤하네요. 불에 왜 뛰어드시나요? 댓글 십. 오빠 집에선 결혼할 때 부모님 지원이 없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오빠가 많이 모아놓은 상태도 아니고요. 이 부분에서 깜짝 놀랐네요. 오 대 독자의 제사 운운하길래 뭘 대단한 걸 해주나 했는데 남자는 아무것도 안 해준다면서 무슨 배짱이래요? 완전 이기적이네요. 그쪽 사람들 아들 가진 거 유세하나.